갑자기 체중이 오르거나 아무 이유 없이 심장이 뛰고 머리가 평소보다 많이 빠진다면 갑상선이 보내는 SOS일 수 있습니다. 갑상선 이상의 대표적 신호, 구독과 좋아요로 내 몸이 보내는 신호를 읽으세요. 라이프핏. 첫 번째 신호는 이유 없는 피로와 무기력. 갑상선 호르몬은 신진대사를 조절하는데 이 기능이 흔들리면 몸 전체 속도가 느려집니다. 두 번째는 손발 온도 변화. 평소보다 유난히 차갑거나 반대로 뜨거운 느낌. 체온 조절 기능이 불안정해졌다는 신호예요. 세 번째는 체중 변화. 식습관이 그대로인데 체중이 급히 오르거나 빠지는 현상. 대사 속도가 갑상선 호르몬 영향으로 달라질 때 나타납니다. 네 번째는 탈모 증가. 머리카락이 유난히 많이 빠지거나 두피가 가늘어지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. 다섯 번째는 심박 불안정. 안 흔들릴 때 뛰거나 가만히 있어도 갑자기 쿵 내려앉는 느낌. 갑상선 문제는 흔하지만 몸은 늘 먼저 신호를 보냅니다. 오늘도 당신의 몸은 말하고 있습니다. 그 작은 변화들을 놓치지 마세요.